일단 일단 해볼까요? 사녹으로 해가지고 스쿼드로 하자. 모르는 분들하고. 어떡하지? <laughs> 여러분 나 도와줘야 돼? 알았지? 나는 혼자가 아니야. 우리 함께 있잖아, 맞지? 나는 지금 혼자 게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함께 플레이하는 거야. 내가 죽잖아? 여러분들도 같이 죽는 거야. 저희를 <laughs> 아니 어, 저 따라온다고요? 일 번이? 이 친구 예쁜 건 알아가지고. 하, 피곤해. 자기가 만드냐고요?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잠시만. 어, 놀래라. 어, 쉣. 홀리. 홀리 몰리? 벌써? 홀리 몰리? 요 앞에 있는데? 맞지? 개미친. 야, 얘 왜 내 거 다 뺏어가? 야, 니 뭔데 내 거 다 뺏어가냐? 응! 팀킬인데? 넘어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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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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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잠깐만, 나 죽을 목숨이야. 어. 아, 잠깐만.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여행이나 하자. T, T 눌러도 안 되거든요? 이거 지금 나 뭐가 안 되나 봐. 어, 아, 잠깐만. F 눌러야 열리는구나. 아, 아, 잠깐만. 자. 이거 개사기 총이야? 아, 진짜? 별로 안 좋은 총인 줄 알았는데? 처음 보는 총인데? 음, 왜, 왜 이렇게 나한테 좋은 총 줬냐? 그럼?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뮤턴트 쓰레기. 아, 야, 진짜, 이씨. 아, 나 진짜, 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팀원 다, 어, 뭐야? 팀원 왜 죽었어? 씨. 그러면 말이야. 내가 여기 가봤자잖아. 잠깐만. 나는 개똥벌레. 친구가 없네. 누구 왔어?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이마. 아, 미쳤나봐. 넘어가요? 듀오로 해가지고. 아, 솔큐 할까? 아, 일단 듀오하고 안 되면 솔큐 합시다. 부캠 가자고 얘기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저희 부캠 갈까요? 부캠? 부캠.
부캠이요?
네.
갑자기요?
아니, 아니. 이따 게임 시작하면.
어째서요?
어째서요? 가고 싶어요. 거기가 너무 가고 싶어요. 가게 해주세요.
왜요? 어?
가게 해주세요. 제가 죽기 전에 소원이에요.
어? 어? 님 뭐 하는 사람이에요?
가고 싶어요. 배린이에요.
저돈데?
어, 반가워요.
저 개못함.
아, 그래요? 아, 원래, 원래 못하는 사람끼리 부캠 가야 함. 몰름, 몰름?
홀리 씨.
홀리 쉣. 오케이. 자, 부캠에서 잠, 어, 내리세요. 부캠에서 빠르게 파밍해야 돼. 맞지?
니마 왜 안 내리세요?
아, 저는 <laughs> 아니, 아니에요.
배신자.
잠깐 하늘 구경 좀 했어요. 느낌 알지? 원래 하늘 구경 좀 하다가 내려줘야 함, 배틀그라운드. 역시 배린이어서 모르시네요.
<laughs> 진짜. 님 왜 이래 위, 위에 있음?
원래 하늘 구경 좀 해야 한다니까.
대장님 미션에서 부캠 일 분 살아남기도 포함해드리죠.
저 제 쪽으로 제 쪽으로 오시면은 얼른 죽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절 죽여주겠다고요?
네.
아, 나 죽고 싶지 않아. 야, 여기서 죽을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살려주세요, 제발.
<laughs> 잠깐.
앞에 있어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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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온다, 온다, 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아! 니마 이게 이, 이 홀리 쉣.